사실 당진시가 이 지방자치 삼십 년 이 시간 동안 시 승격도 되고요.
예.
참 많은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시장님이 생각하시기에 당진시의 가장 큰 변화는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지금 당진시 가장 큰 변화는 인구가 계속 늘고 있다.
어, 엄청난 희소식이네요.
예.
<laughs>
그 오십 년 만에 십칠만을 달성을 했죠. 예, 실제 인구는 한 이십만이 넘어요.
오. 어.
그만큼 당진이 인구가 계속 늘고 있는 도시다. 전국의 육십 퍼센트가 인구 소멸, 지역 소멸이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당진은 거꾸로 인구가 계속 느는 도시, 당진이 돼서 기분이 좋죠.
그러니까 어떤 힘의 원천이 있을까요?
이제 일자리죠.
아.
예, 일자리가 있어야 당진을 와서 인구가 느는 얘기죠.
네.
그래서 투자유치 기업유치를 전국 최고로 많이 하고 있고, 일자리가 계속 늘잖아요.
음, 네네. 네.
그래서 금년도 드디어 당진이 고용률 전국 시단이 일 위가 됐죠.
와우.
예.
<laughs> 인구가 늘 수밖에 없는 구조였던 거네요.
예, 예.
어.
이게 수치로 나오죠.
아, 네, 맞습니다. 수치가 또 모든 걸 증명해 주는 것 같은데 시장님이 얘기를 듣고 보니까 아, 당진시에 대해서 더 오늘 할 얘기가 참 많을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네, 그럼 저희가 다시 장소를 이동해서 더 깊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이렇게 자리를 좀 옮겨봤습니다.
예.
네, 시장님이 아까 꼽으신 당진시의 가장 큰 변화, 인구 증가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예.
사실 다른 지역에서 엄청나게 좀 부러워할 그런 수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사실 당진 하면 떠오르는 산업도시 이미지가 강하거든요. 설명 부탁드릴게요.
당진 산업도시 제일 크게 보이는 게 이제 철강이죠.
네. 아, 그렇죠. 철강.
예, 현대철, 뭐 예전에 동부제철, 동국제강, 또 환영철강 이런 철강 대기업들이 많이 들어왔죠.
음, 네네. 네.
또 발전소가 들어와서 이제 또 큰 기업이 들어왔고, 그런 철강 발전소 때문에 당진이 이제 발전을 했죠.
음. 어, 그럼 이러한 큰 산업들이 아무래도 당진시의 이제 큰 산업 중에 하나였고 또 큰 힘이 되는 거에 보탰을 텐데, 또 지금 생각해보면 이게 급격하게 발전을 도우긴 했지만 이 차 산업들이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예, 지금 철강 같은 경우 그 법인세 내면 십 퍼센트 지방세가 들어와요.
네. 음.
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백칠십억, 백팔십억이 들어오는데 금년도 제로예요.
네네. <gasps> 어.
그만큼 이제 어렵죠. 철강이.
네.
예, 이 철강 도시 가지고서는 당진에 이제 비전이 없죠.
음.
그래서 이제 업종 다변화 이렇게 추진하고 있어요.
아. 네.
그 중에 일환에 이제 대한전선 유치를 했거든요.
네.
어, 먼저 삼천억, 예, 일 공장이 준공이 됐고, 또 일조 이 공장이 해저 케이블 공장이 기공식을 했어요.
어. 음.
어, 지금 대한전선의 수주 물량이 한 삼조 정도 돼요.
어.
생산을 못해요.
네.
그래서 앞으로 대한전선이 해저 케이블 분야가 유망 업종이기 때문에 계속 늘어나죠.
아.
그게 이제 당진에서 생산이 된다. 수출도 되고 그런 이쪽으로 지들이 가고 있고, 또 하나는 당진에 이제 관광이 부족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도비도 난지도에 해양 관광 복합단지를 엠오유 체결했어요.
음.
그 금액이 약 일조 칠천억.
네. 네.
예, 이 완공이 되면 일 년에 최하 오백만 명 이상이 다녀가죠.
어.
예, 그런 쪽에 지들이 이제 업종 다변화 추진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삽교가 이제 중부권에서 최초로 드론 라이트 쇼를 하잖아요.
네. 음, 맞아요. <laughs>
어, 오만 삼천 명이 왔어요. 토요일 날.
유일하게 볼 수 있는 곳이니까요. 네.
예, 주로 이제 경기도 수도권에서 많이 왔죠.
아, 네.
젊은 분들이. 그래서 이 드론 라이트 쇼만 보러 오는 게 아니고 또 평상시에도 계속 오죠.
네. 오셔서, 네. 아.
그래서 그런 쪽에 이제 이 관광객이 많이 오고 있다.